아, 사실은 제가 결혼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데, 근데 지금 제가 지금 그 남자랑 결혼을 하려고 집도 알아보고 있고 상견례도 다 끝났는데, 제가 다른 남자도 지금 좋아져 버려가지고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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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말도 안 돼. 결혼 준비를 한다며. 상견례도 끝났다며.
남자들 두 집 살림 하는 것처럼.
야, 이씨! 미친 소리 하고 있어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목소리는 뭐 스튜디오스야. 우선은 종교적 의식을 하고 점을 봐드릴게요. 너 천하대신 우리 언니를 보니까 점 봐주기가 싫어. 점을 봐주기가 싫어.
네,
너 놀랄 일이 많고 다칠 일이 많고 아플 일이 너무나도 많다. 본인이 올해의 운이 동서남북 중앙이라 그러잖아요. 5개라고 표현을 하거든요. 동서남북 중앙이 좀 맥혔어. 본인이 동서남북 중앙이 맥혀서 칼을 들고 동쪽으로 가든 서쪽으로 가든 이렇게 막 헤치고 나가야 되는데 헤치지를 못해. 그래서 이 칼이 바깥으로 향해 있어야 되는데 이 칼이 안으로 향해 있어서 내가 나를 해치는 형국이야. 그리고 사주 자체가 떡을 가지고 이 떡이 좋나 이 떡이 좋나 계속 재야 돼. <coughs> 어느 떡이 맛있나.
어떡해요.
뭘 어떻게 해야. 점은 보러 좀 다녀봤어?
조금 신년에 한 번씩.
신년에 한 번씩.
네.
근데 지금 우리 언니를 보니까 너 외로운 여자야. 외로운 여자야. 정이 많고 사람 좋아하지만은 너가 남한테 베푼 만큼 들어오는 형국이 절대 아니다. 누군가 내가 100원을 넣고 110원을 벌기는 바라는 건 아니지만 100원을 넣고 101원은 벌어야 되는 거 아니야? 1원 정도는 어떻게 늘 1원, 그리고 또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어. 근데 본인은 이 갭 차이가 너무 커. 100원을 넣고 10원으로 떨어지기도 하고 아예 그냥 100원이 없어지기도 해. 그러니 투자한 만큼의 덕이 없구나. 그리고 조상덕도 없고 인덕도 없어, 본인이. 그리고 이게 계속 둘둘둘 보여요. 내 눈에, 무당 눈에. 둘둘둘인데 왜 놀래? 어? 아빠도 둘, 엄마도 둘, 뭐 할머니도 둘, 할아버지가 둘, 이렇게 누가 결혼을 하셨다, 이혼을 하셨나, 뭐 이런 게 있나?
아, 사실은 제가 결혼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데, 제가 사실 첫 남자랑 지금 결혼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.
음, 음. 첫 남자? 뭐 연애를 처음 한 거야?
네.
그래서 음,
근데 지금 제가 지금 그 남자랑 결혼을 하려고 준비 다 하고 있고 집도 알아보고 있고 상견례도 다 끝났는데 제가 다른 남자도 지금 좋아져 버려가지고.
음. 말도 안 돼. 결혼 준비를 한다며. 상견례도 끝났다며.
근데 어떻게 남자가 하나가 눈에 떠버려져가지고 저도 지금 이 상황이 어떤지 잘 뭔지가 모르겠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거를 어떻게 말로 표현도 못하겠고 좋은 건 너무 좋고 이 남자도 좋고 저 남자도 좋고 헤어지기도 싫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.
결혼을 그러면 두 번 하겠다는 거야?
저도 답답해서 그래서 여기를 와봤는데
아니 이게 답답해도 모르 신이 결혼을 두 번 해라 이렇게 이 답을 원해서 온 거야?
이거를 <laughs>
어머,
제가 지금 그래서 어떤 답을 받아야 될지 어떻게
내가 이래서 결혼을 안 해. 대한민국 <laughs> 여자들 무서워서. 정신 차려!
지금 근데 다 둘 다 둘로 보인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너무 소름.
아니 근데 할아버지가 둘이야, 할머니가 둘이야, 엄마가 둘이야, 뭐 너 뭐 둘이야. 외가야 친가야?
할머니가 외가
그러니까 외가? 그러니까. 근데 그 내력이 본인한테도 있어. 그럼 엄마 아빠는 이혼 안 했어?
이혼은 안 하셨고 아빠가 잠깐?
응. 바람을 피고.
네.
근데 이 외가 출력에 그런 내력이 있던 게 본인한테까지 오는 수야. 그래서 본인도 지금 한 남자를 뭐 상견례까지 끝났다는데 만족을 못하고 있는 걸 보면 너도 제적이 아니다. 너도 미친 거야. 어? 근데 아, 이거는 언니야, 아무리 다른 남자, 그러니까 무당 눈에 보이는 건 두 마리 토끼 다 잡으려, 두 마리 토끼 다 잡으려다가 다 놓쳐. 너 피바람이 불어.
둘 다 잡을 순 없는 거예요?
둘 다 어떻게, 미친. 도라이야?
<laughs> 둘 다 좋은데 어떡해요 그러면?
어머. 둘 다 좋아서 뭐 어쩌자고. 일주일은 이 남자랑 살고 다음 주는 저 남자랑 살고 이렇게? 어느 골빈 새끼가 그렇게 있어.
아니 뭐 남자들 두 집 살림 하는 것처럼
야 이씨! 미친 소리 하고 있어. 야, 그거는 하나 명심해. 남 가슴 아프게 하면 너 가슴 아파. 생각해봐. 얘 못 쓸지라는 거지. 그 사람들도 총각일 거 아니야. 너도 처녀고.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?
말이 안 되긴 하는데
안 되긴 하는 거 알면서 왜 와? 그럼 네가 정리를 해야지.
근데 마음이 정리가 안 되는데 어떡해.
어머. 그 정리 안 되면 그 나한테 와서 그럼 신이 이렇게 해라. A의 남자를 만나라. 그러면 네가 네. 그리고 A 남자 만나?
그럼 좀 더 저랑 맞는 남자를 만나면 될까요?
지금 못 잊어 언니는. 언니야, 언니가 지금 못 잊는다고. 언니가 완전 지금 미쳤어. 뭐해.
어떻게 해야 되지? 둘 다 너무 좋은데.
근데 지금 상견례를 올렸다며.
네.
어? 그 남자랑 결혼을 하는 게 내 눈에는 맞다고 봐. 그래야 본인이 어쨌든 첫사랑이고 본인 내가 만날 팔자고 만날 인연이었으니까. 너는 내 운명이야. 그러니까 이마만큼 만났겠지. 근데 두 번째 만난 B군의 남자를 만나면 자기 피바람 불어.
근데 이대로 결혼했다간 또 후회할 것 같은데.
그럼 하지 말고 그냥 혼자 살아. 한 달 한 달 만나. 홀수달은 이 남자 만나고 짝수달은 이 남자 만나고 웃어. 그렇게 해서 살아. 그냥 결혼하지 말고. 너 무당 말 진짜 건너머 듣지 마. 너 이번에 이렇게 해서 그 사람들 가슴에 아프게 상처 남기면 너 가슴 무조건 아프다.
아니, 근데 지금 결혼할 남자랑 잠자리를 하게 되면 이거는 뭐 잠자리를 하는 건지 마는 건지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. 근데 정말 잘해주는 거는 지금 결혼할 남자거든요.
알고 있네.
근데 두 번째 남자는 정말 잠자리를 하게 되면 너무 궁합이 너무 잘 맞아서 미친 듯이 좋거든요. 근데 사실 조금 나쁜 남자기는 해요. 아, 그래서 첫 번째 남자랑 잠자리를 했을 때 계속 그 두 번째 남자가 계속 생각나고 두 번째 남자가 조금 못해줬을 때는 또 첫 번째 남자가 생각나고 저는 정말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. 이 남자 만나면 저 남자 생각나고 이 남자 만나면 저 남자 생각나고 계속 마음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.
이거는 나한테 상담할 게 아니라 정신병원을 가야 되겠어. 너 몸이 그리운 거야. 마음으로 연애를 하고 평생을 함께 다짐을 하는 거야.
아니 근데 결혼을 하면 그 잠자리도 되게 중요하긴 하잖아요.
아, 무시 못하긴 하지. 근데 얘도 맛있다, 쟤도 맛있다 그러면 뭐 너가 먹어 알아서. 그거를 뭐 신령님한테 이거 먹을까요 저거 먹을까요 하면 신령이 이거 먹어라 해?
아니 그래도 중요하니까.
어머.
또 잘해주는 거는 첫 번째 남자고 또 나쁜 남자는 또 두 번째 남자고.
아우 언니야 그만해라. 어? 그만해. 알았어? 본 남자 남편 만나. 상견례한 남자 만나라고.
그 남자 만나면 잘 살아요?
어, 잘 살아. 꼭 명심해. 알았지? 그만해 이제 언니야. 아우, 이 언니 아주 철이 없는 거야. 뭐야? 너 개야? 여기저기 다 하고 댕기고 다 먹고 다 맛있다고 댕기게? 정신 차려. 말도 안 들어. 근데 이래서 전 봐주기 싫다 그랬나 봐. 너 전 봐주기가 싫어요 언니. 말해줘봤자. 아우, 큰일 났어. 너 피바람이야. 근데 이 말 한마디는 정확히 해줄게.
언니가 지금 마음 못 잡잖아? 그럼 언니 피바람이야. 언니가 소송이 들어와도 들어오고 언니가 다쳐도 다친다. 진짜. 남 가슴 아프게 해서 언니 가슴 좋으려고 생각하지 마. 그리고 인생은 섹스로 사는 게 아니야. 중요해. 섹스 되게 중요하지, 남자 여자가. 근데 평생을 함께하기 위해서 결혼이라는 걸 하고, 언니도 지금 결혼하려면 상견례까지 올렸다며. 그 와중에 무슨 몸을 너도 팬티 벗은 너도 잘못이지, 이년아. 누가 벗으래? 상견례까지 하고 팬티 벗은 년이 정상이야? 골이 뱄어. 골이 뱄어, 너도. 말해줘봤자 소의 경일 끼지만, 야, 그래도 혼날 건 혼나야 돼. 누굴 탓하고 누굴 원망해. 네 자신을 혼내고 네 자신 오늘 들으러 왔잖아. 궁금해서. 무당이 뭐라 그래? 아까 전에는 뭐 맛있다 좋다 뭐 잠자리라고 개운하다 그러더니 지금은 또 왜 입을 딱 다물고 아무 말도 안 해?
사람 마음 가는데 뭐 잘못한 건 아니지 않아요?
어머, 예, 예, 더 만나, 더 만나. 내 소개시켜줄까? 저 의정부역 앞에 가면 노숙자들, 남자들, 발정난 애들 엄청 많아. 아이고, 주둥이를 삐쭉삐쭉거리고. 응. 그래서 어쩌라고? 네? 말을 해.
도령님 말씀 잘 들어볼게요.
말은 무슨, 아휴. 어쨌든 참고하세요. 두 남자를 다 가지실 순 없습니다.
네.
두 남자를 다 갖는 순간 자기는 경찰차든 응급차든 많이 보여요. 그러시니 꼭 명심하세요.
네, 명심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